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찬양해 주님 우리 와서 찬양해 찬양해.
뉴욕 기독교 방송국 개국 5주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사오니 또 아버지 하나님,
하나님의 권징 받으시면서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 크게 받으셨던 우리 기독교 방송국 5주년, 아버지여 땅끝까지 선교와 방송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.
형제들아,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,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.
이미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. 며느리 시어머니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심지어는 성경의 시편도 안 읽으려고 그러고 이런 얘기도 들어봅니다. 예, 웃으면서 가자 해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정말 웃기는 거죠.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사랑해. 할아버지가 이미 마음을 먹었기에 또 계속 해야죠. 이 해보라고.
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사 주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오는 영혼들이 날로 늘어나는 복된 CBSN 방송국으로.
더 좋은 방송을 만들까? 또 하나의 방송이 아니라 정말 이민사회에서 목마르고 그리고 갈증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, 특별히 유튜브 하는 방송들 얘기 들어보면 언제든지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그렇게 방송하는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
또 돌잔치하고 그러는 것을 우리가 다 알듯이 어렵던 시절에 옛날에 생명이 참 유지되기 어려운 시절에 살았다 하는.
2016년 미국 뉴욕 카네기홀에서 처음으로.
또 아직 하지는 않았지만은 조금 있다가 우리 CBSN 국악인 김인순 단장님께서 또 축무로 해주시는데.
앞으로 계속해서 10주년, 50주년, 100주년을
하나, 둘, 셋.